경주거리 1000m 국산 육군 3세마 경주인 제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마 빅터 세인트, 2번마 흥부박씨, 4번마 톱텐, 바깥쪽에서 5번마 캐논 스파이더와 3번 메비우스 5마리가 먼저 선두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뒤 바깥쪽 7번마 오생명장이 6위권에 따라붙었습니다. 선두는 1번 이쿠 선수의 빅터 세인트입니다. 바깥쪽 4번 이강서 선수의 톱텐이 2위로, 그 뒤에 3번, 2번, 7번, 5번, 10번 순으로 따라가면서 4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 선두 1번마 이쿠 선수의 빅터 세인트와 바깥쪽 4번마 톱텐, 안쪽 3번 메비우스 격차가 좁혀지면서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1번마 빅터 세인트에 뒤이어서 안쪽에서 3번마 메비우스가 좋은 모습 보이면서 바깥쪽 1번 빅터 세인트와 함께 선두 경쟁을 벌여나가고 있습니다. 1번, 3번, 4번, 7번 4마리 앞서 있습니다. 이쿠 선수 1번 빅터 세인트 직선주로 해서 격차를 더욱 벌려나가면서 단독 선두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반 7번 조경호 선수의 오생명장이 바깥쪽에서 추입해 나오면서 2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1번, 7번 바깥쪽에 5번 캐논 스파이더가 3위로 1번, 7번, 5번 3마리 앞섭니다. 1번, 7번, 5번 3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1000m 국산 육군 3사마 경주였던 제2경주 초반부터 치열한 경쟁 속에 1번 빅터 세인트가 선행에 나섰고 종반에는